음, 삼 착이네. 왜 스피드는 레벨 삼인데 스태미너는 일밖에 안 되냐? 이상하네. 엥? 스태미너 훈련을 다섯 번도 안 했나? 너무 예뻐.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내 취향이야. 알아, 이놈아? 너는 눈도 내 취향이고 머리 스타일도 내 취향이고 생긴 것도 내 취향이고 성격도 내 취향이고 목소리도 내 취향이야. 알겠지? 알아줬으면 좋겠어. 근데, 근데 저거 양호실 가야 할까요? 두 번째 외출을 하면 질병을 회복시켜줘요. 어차피 컨디션도 양호인데 한번 갔다 올까요? 그게 낫나? 아, 해소됐어. 휴, 좋다. 아, 에이신 여기서 버텨요. 이것 봐요. 에이신 고집이 장난 아니야. 자기랑 훈련 안 해주면 가만두지 않겠다는 무언의 압박인 걸까? 이런 경우엔 지능을 찍는 게 좋아, 스피드를 찍는 게 좋은가? 이럴 때 진짜 고민이에요. 근데 지능에 네 명이나 모이긴 했는데 네 명이나 있으면 네 명 있는 걸 찍는 게 이득일까? 혹시나 우리 애 머리가 나빠서 스킬이 발동이 안 돼서 막, 막 그런다거나 막 그러진 않겠지? 그러면 조금 슬플지도. 그래도 너무 멍청하게 키우지 말자. 가자. 아이고, 우리 새 딸내미가 다 나와붙네. 나 조금은 눈물 날지도. <laughs> 내 지금 딸내미보다 못하지만 그래도 니네가 사 번, 오 번이라서 나 조금은 뿌듯할지도? 웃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? 출발하기 전에 살짝 웃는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어, 우리 딸내미 세 명 다 같이 달린다. 음, 어떡해. 마음이 이렇게 찡한 게 맞는 걸까? 어, 잠깐, 얼마나 남았어? 안 돼. 우와, 쟤네 너무 잘 달려. 야, 이... 아. 어, 나 사 착. 아, 조졌어. 아, 조졌어. 안 돼. 우리 일 착만 하던 딸내미가 <laughs> 사 착일 리가 없잖아. 아, 어떡하지? 근데 이대로 한 번 더 달려야 되는 거죠? 안 된다, 진짜. 또 사 착하면 나 진짜 와르르 맨션이다. 그래, 이- 그치. 우리 일 착만 하는 딸내미가 사 착이라니. 하참 무슨 그런 농담을, 그치? 현실의 딸랑구는 실격당했다고. 왜요? 왜? 진로방해라니. 너무한 거 아니야?
지능이나 세 번째 외출? 세 번째 외출 한번 할까? 어, 이백억의 여자 위험한 <laughs> 전업주부. 흰 공만을 쫓아 하늘로 열혈 야구부 이야기. 어허. 후흠. 이백억의 여자 위험한 전업주부 좀 궁금하긴 한데. <laughs> 아, 솔직히 궁금하게 생겼다. 인정? 둘이서 이런 걸 볼 순 없으니까. 취향 덜덜이라니. 이게 좋은 거야? 전방에 있으면 후방의 시야가 좁아지는 게 좋은 거예요? 구려요. <laughs> 뒷심은 어때요? 뒷심? 그건 별론가? 코너 회복할까? 너무 회복만 하나? 근데 또 괜히 아꼈다가 이거 삼 착 안으로 못 들면 끝나는 거잖아. <laughs> 일단 한번 하자, 그럼. 오오오! 아! 아휴, 큰일 날 뻔했네. 아휴, 씨. 꺼져, 다 꺼져. 아, 제일 예뻐요. 진짜로. 아, 말도 안 나와. 아, 달리는 거 봐. 아, 너무 예뻐. 내 새끼 너무 예뻐. 어, 우리 딸랑구 독립하지 말어. 나랑 평생 살자. 평생 내 옆에 있어. 우리 이렇게 귀엽고 예쁘고 착하고 상냥하기까지 한 우리 딸내미를 어떻게 보내. 내가 얘 없이 어떻게 살아. 보내주고 싶지 않아. 음.